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색 보는 남자 방송인 오대웅이고요. 어, 옆에는 오늘 특별하게
색을 알아간 시간, 당신의 컬러는 컬러로 세상을 보다. 빨주노 초파남보 무지개 세상 레인보우 라이프.
미쓰팬스타 박세아 씨가 오늘 특별하게 출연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쓰팬스타 박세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 텐션 올리고 올리고 미쓰팬스타 박세아 씨가 오늘 컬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악수네. 그녀의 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보시죠.
음, 잘한다.
빠빠밤.
<laughs> 텐션 올리고 올리고.
<laughs>
자, 첫 번째 선천 컬러는 레드입니다. 레드입니다.
오!
빨간색.
빨강색이 나왔네요.
네, 내가 태어날 때 가진 컬러, 내면 컬러라고 하죠. 이 색깔을 가지고 있는 박세아 씨는 추진력이 좋고 뭔가를 일을 할 때 한다 하면 무조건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정해놨으면 무조건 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거 있잖아요. 우리 그 드라마 보면 그 박세로이. 어, 그러고 보니까 박세까지가 맞네.
아.
누구냐 너?
박세로이 씨가 뭔가 일을 할 때 그것을 해야 되겠다 했을 때 드라마에서 보면 끝까지 하잖아요.
음.
이루어내잖아요. 그죠? 그런 컬러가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후천 컬러가 뭐냐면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컬러 말고 보여주는 컬러. 남들이 봤을 때 그 사람이 외형적으로 아, 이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야, 이런 성격을 가진 것 같아 라고 보여지는 컬러는 red orange입니다.
오, red orange요?
이 색깔.
어, 되게 비슷하게 나왔네요.
네. 자, 이 red orange는 어, 추진력도 있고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음.
오렌지가 뭐예요? 오렌지족이라고 들어봤어요?
오렌지족이란 말도 다른 사람들과 자신들을 구분하기 위해 스스로 붙인 것입니다.
옛날에 보면 X세대 중에 오렌지족이라고 야 타 하면은 막 타면 오렌지 던지고 했던 세대가 있는데 그 친구들의 컨셉이 뭐냐면 난 너네와 달라.
아.
약 아니지만 그렇죠.
그런 오렌지족은 아니지만 되게 활발하고 이제 하고 싶은 거를 추진력 있게 좀 잘하는 편입니다.
맞죠. 예.
네. <laughs>
어, 내가 이 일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어? 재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일이 보여.
그럼 다른 일을 합니다.
빨리 갈아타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예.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 또 그렇게 갈아타지만 부정으로 갈아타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하고 요것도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네. 제가 지금 바로 접니다.
맞죠? 예.
네, 제가 좀 되게 다양하게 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 어떤 일들 하길래요?
제가 인플루언서도 하고 있고 모델 일도 하고 있고 live commerce도 하고 있고 치어리더 일도 하고 있어요.
치어리더를 하고 있대요. 치어리더. 예.
네.
어디 치어리더죠? 롯데?
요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노코멘트, 노코멘트.
네, 노코멘트 찾아봐 주세요, 여러분.
자, 오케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선천과 후천 컬러를 봤다면 지향 컬러가 있잖아요.
네.
앞으로 내가 살아가야 될 지향 컬러는 마젠타입니다. 마젠타 hot pink 색깔이에요.
네, 제가 핑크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거 어떤 컬러인가요?
네. 이 컬러는 이제 좋아하는 컬러다 보니까 내가 지향한다고 하죠. 난 저렇게 되고 싶어.
어, 음,
저런 사람이 좋아. 아, 나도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 라는 지향 컬러이기 때문에 마젠타를 좋아한다는 거 봤을 때는 어, 뭔가 포용력을 갖고 싶어 하는 거예요. 나를 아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나를 도와준 사람, 내가 저 사람을 도와줄 사람까지 호응을 할 수 있는 힘이 좋은 컬러예요. 그래서 이런 컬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 성찰의 힘도 좋고 어, 봉사정신도 좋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지 않지만 내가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지향이 있어서 이 컬러가 잘 어울린다는 얘기예요. 앞으로 이 컬러를 잘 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 미스 팬스타와 함께 컬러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 뭐 미스 팬스타 쪽도 있지만 뭐 여러 가지 일을 한다고 했잖아요. 곳곳에서 박세아 씨가 보이면 많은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 팬스타에서도 한 번씩 와서 인사드린다고 하니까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스 팬스타와 함께 컬러 이야기 해봤습니다. 저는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악,
감사합니다.
색을 보는 사나이 색을 알아간 시간, 당신의 컬러는 컬러로 세상을 보다.
악수.
빨주노 초파남보 무지개 세상 레인보우 라이프.